네, 여기가 원, 월 스트리트입니다. 월 스트리트. 월 스트리트. 예, 그 금융가 거리. 금융가 거리입니다. 월 스트리트. 아주 높아요. 아주 높습니다. 굉장히 높아요. 월스트리트 거리. 여기서 황소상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황소상에 가서 붕어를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붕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황소상 바로 앞에 이렇게 자그마한 쌈지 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기 시원한 분수도 있고요. 또 나무 그늘도 시원하고 좋아서 한참 쉬면 좋겠습니다. 좋은, 예, 휴식 공간입니다. 쌈지 공원 황소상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아, 저기 황소상 많은 사람들이 사진 찍어요. 인기 대단합니다. 특히 붕어리 인기가 높아요. 부자 되겠다는 소망의 쌈지공원입니다. 공원 안에 분수, 쌈지공원 안에 분수 시원하게 올라갑니다. 나무 그늘도 좋고요. 쉬면은 딱 좋습니다. 예, 여기 또 대단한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대단한 건물입니다. 관광객들이 많고요. 전체적인 모습은 아, 저기 나무 그늘인데 대단한 건물입니다. 아, National Arts 이렇게 예술, 뭐 건축, 건축박물관, 어, 유에스 Custom House, 유에스 Custom House랍니다. 어, 대단한 건물인데요. 나중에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있다는 것을 위치 파악부터 하고, 오늘의 목적은 여기 스태츄 아일랜드 가는 페리를 타는 뭡니까? 선착장입니다. 사실 여기 이 위치 파악이 처음에 제대로 됐었다면 하루에 여기를 알, 스태츄 아일랜드를 갔다 오고, 그 다음에 이 뭡니까 저기 육이오 참전 기념비도 보고, 그 다음에 월스트리트, 월스트리트 황소상도 보고, 어, 그 다음에 이 배터리 공원을 연계해서 같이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그 위치였는데, 상황 파악이 제대로 안 되는 바람에 공원 보러 따로, 그 다음에 자유의 여신상 보러 따로, 또 오늘 스태츄 아일랜드 무료 페리 승선 경험 따로, 뭐 그렇게 각각 <laughs> 오게 됐는데, 어쨌거나 자유의 여신상은 뭐 갔다 왔지만은 이 무료 페리 승선 체험을 한번 하기 위해서 다시 여기로 왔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는 뭐 무료이기 때문에 그냥 올라가서 타면 됩니다. 근데 첫날 어, 자유의 여신상 가기 위해서 여기로 왔을 때에 길 가는 사람에게 물어봤더니 또 이쪽을 가르쳐 주었고, 또 내가 목적하는 바는 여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다시 돌아간 적이 있는데, 그때 왔어도 여기 안내원한테 물어봤더니 여기가 아니고 저쪽이다. 아, 여신상 보러 가는 그 페리 그쪽을 가르쳐 줘서 또 다시 그쪽으로 간 적이 있는데, 아, 여기 그때 한번 왔다가 간 곳입니다. 그런 무료 승선 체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그냥 타기만 하면 된답니다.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승선을 하는 겁니다. 올라가겠습니다. 아, 저쪽은 또 내려오는 길이고요. 이쪽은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 저쪽도 내려오네요. 가운데로 올라가고 양쪽으로 내려오는 승선 체험을 하겠습니다. 유료를 한번 탔기 때문에 구태여 꼭 갈 필요는 없지만은 무료가 또 공짜 아닙니까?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 페리 대합실, 대합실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대합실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지금 페리를 기다리는 시간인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서서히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이십 분마다 하나씩 한 대씩 있다는데 오자마자 바로 들어갈 수 있어서 상당히 행운입니다. 자, 들어갑니다. 지금 바로 들어갑니다. 화장실도 있고요. 물도 있고. 도어 쓰리, 도어 쓰리.
들어가는 문입니다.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들어갑니다. 네, 지금 스태튼 아일랜드 가는 무료 페리를 승선을 했습니다. 아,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 여기에 바로 앞에 또 보이는 것이 브루클린 브릿지, 브루클린 브릿지가 가까이 보입니다. 아, 그리고 Statue of Liberty 뭡니까? 자유의 여신상은 전번에 유료, 어, 페리로 한번 다녀왔기 때문에 뭐 구태여 이 배를 탈 필요는 없지만은 또 무료가 아닙니까? 공짜. 그래서, 어, 체험으로 한번 타고, 어, 타고 가보는 겁니다. 그 섬에서는 뭐 그렇게 추천할 만한, 추천할 만한 뭐 명소는 없기 때문에 비추입니다. 비추. 그러나 그 무료라는 것의 매력을 느끼고 한번 체험을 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또 출발을 합니다. 배를 빼고 있네요. 예, 그 다음에 옆에 모습 빌딩, 높은 빌딩입니다. 예, 저기 보이는 것이 딱 봐도 브루클린 브릿지, 예, 브루클린 브릿지입니다. 예, 아주 시원합니다. 예, 개방형으로 되어 있어요. 개방형입니다. 좋습니다. 추천하지는 않지만 체험으로 한번 다시 갔다 오는 겁니다. 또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예, 강 쪽을 바라봤을 때 맨 왼쪽이 무료, 프리, 그 다음에 가운데 중간이, 어, 자유의 여신상에 내리, 그 섬에 내리는 유료, 그 다음에 좀 더 오른쪽에 가면은, 좀 더 오른쪽에 가면은 거기는 이제 수상 택시, 노란 택시, 그거는 완전히 이제 택시처럼 비싸겠죠. 그러니까는, 에, 요금이 지불되는 순서대로 배열이 되어 있다. 아, 뭐 이렇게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맨 왼쪽에는 무료, 그다음에 가운데는 유료, 섬에 바로 내릴 수 있는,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는, 에, 택시. 예, 그렇게 해서 자유의 여신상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배로 가면 뭐 멀리서 자그맣게 보인다 그러는데, 뭐 그래도 충분히 멀리, 아, 지나가는 형태니까. 사실 이거는 스태츄 아일랜드 섬에 사는 사람들의 출퇴근용으로 운영을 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출퇴근용. 그래서 이제 무료로 운영, 운행을 한다는 건데, 예, 관광객들이 그 틈에서 이제 재미를 좀 보는 거죠. 예. 아, 저기 멀리 보이네요. 물론 지나가는 형태로 봅니다. 예, 아, 저기는 또 뭡니까? 배가 두 대, 역시, 아, 크루즈 라인, 아, 저기도 이번에 그 배 같기도 하고. 예, 서클라인, 서클라인 sightseeing 어, 관광선입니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헬기도 저리 깔고 비행기도 저리 깔고 뜻도 크고 막 한마디로 <laughs> 대단합니다. 예, 미국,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입니다. 아, 저 멀리 자유의 여신상 보입니까? 보입니까? 멀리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뭐 그렇게 멀다고 느껴지지는 않는데 그림상으로, 화면상으로는 작게 보입니다. 돌려서 앞으로 갈 줄 알았더니 처음에 정착을, 선박을 시킬 때 거꾸로 됐던가 보네요. 뒤로 됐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바로 빠집니다. 뒤 배를 돌릴 줄 알았더니 앞으로 빠져, 바로 빠지네요. 어쨌거나 잘 가고 있습니다. 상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어, 이 이제 선회를 하는 것 같습니다. 선회. 아, 저쪽으로 가야 잘 보일 것 같기도 한데 이쪽으로 점점 예, 선회를 합니다. 예, 저쪽으로 반, 이제 반대쪽으로 왔습니다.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커요. 잘 보입니다. 그, 예, 섬에 내릴 수는 없지만은 예, 옆으로 지나가면서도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옆집 사람들이 조금씩 양보를 해주네요. 사진을 찍을 수 있게 양보를 해줍니다. 그래서 계속 촬영을 합니다. 아, 내릴 수 없는 그런 차이가 있기는 한데, 예, 잘 보입니다. 아, 그 차이죠. 돈 지불했냐 안 했냐, 공짜가 없지요. 예, 최근접 전면입니다. 제일 가까운 위치입니다. 이 배로 봤습니다. 예, 물은 녹색입니다. 녹색, 녹, 녹색. 예, 경치 아주 좋습니다. 장마 뒤에 예, 개인 하늘 같은 초가을 날씨가 하늘 같은 아주 청명하고 깨끗한 하늘입니다. 맑고 깨끗해요. 뭐 한국의 가을 하늘도 아주 멋지지만 여기도 그 비, 비교해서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좋습니다. 네, 곧 스테튼 아일랜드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스테튼 아일랜드. 네, 빨간 배가 보이는 걸로 봐서, 주황색 배가 보이는 걸로 봐서 저희가 정박지고 곧 도착할 것 같습니다. 뭐 별로 뭐 볼만한 거는 없기 때문에 에, 추천을 해 주지는 않은 장소이기는 했습니다만은 무료 승선 체험 아, 그래서 한번 타 본 겁니다. 저기 풍력 발전기도 돌아가고 있고요. 물이 아주 엄청 많습니다. 강이니까. 아, 이렇게 넓은 데는 네, 한강, 예. 그러나 예, 곧 도착할 것 같습니다. 스테튼 아일랜드 섬. 네, 이제 봤더니 앞뒤가 따로 없습니다. 이쪽에 될 때는 그 왼쪽으로, 또 저쪽에 뉴욕, 어, 배터리 파크에 될 때는 또 오른쪽으로, 그래서 왔다 갔다 기차처럼 앞뒤 없이 이렇게 움직이는가 보네요. 앞뒤가 따로 없습니다. <laughs> 처음 알았네요. 처음 알았습니다. 네, 나오면 또 대합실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대합실 모습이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예, 일반 상가는 끝이 나고, 개방시설 부분의 상가는 끝이 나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일반 시내가 시작되는 그런 위치인 것 같습니다. 예, 빙글빙글 돌아서 다시 제자리, 제자리에 돌아왔습니다. 아, 아까 여기 앞을 지나갔었는데 또 그 옆을 갔더니 공사를 하는 안내 표시가 있었고, 여기 다시 와서 보니까 이제 확실하겠네요. 보니까 뉴욕 Stock Exchange, Exchange라고 표현했습니다. 나는 스톡 마켓인 줄 알았죠. Stock Exchange 이 건물입니다. 아, 뉴욕 뭡니까? 상업 금융의 중심, 아, 금융의 중심 건물이죠. Stock Exchange 여기 이제 와 봤습니다. 와 보고 싶었던 자리인데, 아, 여기군요. 네. 그래서 오늘 일정을 뭐 거의 마치는 것 같습니다. 일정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Stock Exchange, 세계 금융의 중심 건물, 유명한 건물입니다. 세계 금융 중심의 도시, 어, 거리, 이 금융, 어, 마, 뭡니까? 어, Stock Exchange 건물 앞에, Stock Exchange 건물 앞에 모습은 이렇습니다. 바로 앞에는 그 펜스를 쳐서 접근을 하지 못하도록 했고, 이 바로 길거리에는 많은 사람들이, 금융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쉬, 쉬고 있습니다. 돈 중요한 문제죠. 돈 문제입니다. 돈 문제. 이 풍경은 이렇습니다. 길거리 모습입니다. 길거리, 길거리. 네, 여기는 또 바로 옆에 있는 어, Federal Hall이라고 했는데, Federal이면 뭐 연방의회 뭐 그런 겁니까? 연방의회 건물. 네, 앞에 또 어떤 사람이 폼 잡고 서 있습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폼 잡고 Federal Hall, 시, 어, 연방, 연방의회 홀 그런 거. Monday, Friday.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오픈을 한다. 오픈을 한다. 아, 들어가 봐도 되는 것 같으네요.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볼까요? 다섯 시까지는 개방이라 그래서 들어와 봤습니다. 들어와 보니까 안쪽은 이렇네요. 내가 언제 연방의회 홀에 구경을 와 보겠습니까? 다섯 시까지 개방. 그래서 한번 와서 내부입니다. 바로 중앙홀입니다. 한번 찍어 봤습니다. 예, 중앙홀입니다. 중앙홀. 예, 관람객들이 많네요. 많습니다. 개방이니까. 개방은 뭐 들여다봐도 좋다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개방입니다. 네, 아홉 시부터, 어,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개방이기는 하지만은 한 번에 들어와서 다 구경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방별로 부분 시간대별로 따로따로 개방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열 시부터 열 시 반까지, 그 다음에 두 시부터 두 시 반까지, 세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열 시부터 네 시까지 뭐 이런 식으로 방별로 시간을 정해서 따로따로 개방을 하네요. 한꺼번에 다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주의해야 되겠네요. 네, 이 안에도 또 휴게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의자를 마련해 놓고 휴게실처럼 쉴 수 있는 공간이 있, 있습니다. 구경을 하다가 지치면 쉬시오 하는 그런 내용이고, 아까 방별로 시간대별로 개방하는 시간이 따로 있다라고 했, 그 표시된 것 같은데 나는 그렇게 이해를 했는데 그렇지도 않고, 예, 여러 군데 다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휴게 공간 이런 식입니다. 쉬면서 구경하면서 그렇게 하라 그런 얘기죠. 금을 보관하는 금고 같습니다. 이 금고문 아주 튼튼하게 한번 보실까요? 계단을 합니다. 이렇게 몇, 몇 분 장치, 몇 장치인지 잠깐 뒤를 한번 볼까요? 어, 저렇게 돼 있는데 튼튼합니다. 어, 예, 튼튼합니다. 안에 돈, 골드.